자, 이런 식으로 모데가 당기면 뒤로 E 쓰기. 그것만 해도 모데카이저한테 안 죽을 수가 있다.
공포가 무엇인지 알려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원래 킬을 못 따는 건데 타워 근처에서 어슬렁대길래 그냥
사슬을 감아 새겨져 있다.
위험한데 이러면은
새 시대로 인도하마.
모데가 프리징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파괴의 탄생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를
스카너가 진짜 딱 와야 되는 타이밍에 왔네. 누가 먹었지? 아, 내 궁 못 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크샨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벽궁 좋았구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가보자. bottom이 터지긴 하는데
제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어?
제압되었습니다.
바론을 그냥 쳐버리면 베인이라서 빠르잖아. 좋았습니다. 모데가 저걸 깰 수 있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깨졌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내 먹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더블
가는 중. 우리 통했구나, 아크샤나. 일단 5원 먹어주면서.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 죽겠는데? 베인아, 니가 죽여야 니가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전설의 출현.
전설이긴 한데 사실 우르곳 전설이 막 좋은 건 아니거든요. 하자가 있는 챔피언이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명적인 매력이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스카너가 진짜 잘한다. 스카너 따위로 이렇게 잘해? 얘도 장인인가 본데? 근데 스카너들은 웬만하면 다 잘해. 왜냐? 스카너 하는 사람은 스카너밖에 안 하거든. 스카너 하는 사람들은 그냥 다 장인이라고 보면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뭔가 오는데? 에라 모르겠다. 파이크부터, 파이크부터. 렌즈 돌려주면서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쉬운데? 2kill 먹은 라인에서 이렇게 따여버린다?
학살 중입니다.
눈 너무 좋구요.
제압되었습니다.
굳이? 굳이?
미쳐
저런 거 하나하나가 모여서 역전의 발판이 될 수가 있는데. 쟤도 혹시 카사딘한테 궁 써줄 생각 없지? 궁 쓰고 한번 긁으면 내가 궁으로 먹는데. 와드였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씨, 쌍버프 먹으러 왔네.
제압되었습니다.
이렐리아가 1을 못 맞추는 게 연기였구나. 고순데? 몰락 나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개사기 아니야. 몰락 하나 나왔다고 챔프가 달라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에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를 먹을 수가 있나? 얘는 왜 이래? 바론 먹으면서 평캔하는 것만큼 귀찮은 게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잘리지 마라 다오. 아, 내 궁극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 판 무난하게 이기는 줄 알았는데 제압을 퍼줘가지고 이게 게임이 안 끝나네.
적을
좋았다. 딜은 세. 딜은 센데 잘려서 문제야. 아니, 미드를 안 맞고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진짜 어지럽네.
아군이
아니, 그러고 보니 나 신화템을 안 갔잖아. 진짜 우르곳은 신화템 쓸모없다. 없어도 티가 안 나. 다같이 미드 밀면 끝나지 않을까. 쌍둥이 포탑 하나밖에 없는데. 마지막으로 한타 해보자.
적을
또 킬 쫓아가네. 나이스. 착한 킬딸 인정합니다. 이거는 질 수가 없지. 근데 혹시 모르니까 넥서스만 때릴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넥서스 아무도 안 치는 거 보소. 수고하셨습니다.